창고가 오래되어 외벽에 페인트 칠을 하고 이것을 우리는 도색이라고 하죠. 보통 운송 효율을 높이기 위하여 엘리베이터를 설치했다 이렇게 써요. 페인트 칠 관련 대가, 즉 도색 비용이 백만 원, 엘리베이터 설치 대가가 칠백만 원을 당좌수표를 발행해 지급했다 이렇게 했어요. 이것은 우리 자본적 지출하고 수익적 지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아셔야겠죠. 자본적 지출은 아, 우리 자산의 가치를 증가시키거나 내용연수를 증가시키는 지출, 이때는 자본적 지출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해당 자산가액을 처리하게 됐죠. 수익적 지출은 아, 자본적 지출 이외의 지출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비용으로 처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결국 페인트 칠 관련 대가는 수익적 지출에 해당하는 거죠. 그 다음에 엘리베이터 설치하면 우리 아, 건물의 가격이 올라갑니다. 따라서 엘리베이터 설치 대가는 자본적 지출에 해당되겠죠. 그러면 이제 우리는 분개를 하실 수가 있어요. 어, 차변의 수선비, 이것은 수익적 지출이죠. 그 다음에 우리 차변의 건물 칠백만 원, 엘리베이터 설치, 이것은 아, 자본적 지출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당좌수표를 발행하여 지급했다. 대변에 당좌예금, 이렇게 회계 처리하시면 됩니다.